내가 우승할 때는 참 그 선수하는 게. 안녕하세요, 피아입니다. 어, 이번 그 뭐지 코리아 그랑프리 대회 끝나고 바로 청주 내려왔습니다. 어우, 눈 많이 오네. 아, 피아비 축하 축하.
이번 일 차 대회 내내 멋진 플레이를 보여준 스롱피아비 선수입니다. 스롱피아비 선수에게 준우승 트로피를 전달했습니다.
입니다.
준우승을 차지한 스롱피아비 선수 역시 최고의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 주에는 <laughs> 또 이 트로피의 크기가 조금 더 커져 있기를 또 스롱피아비 선수 팬들은 또 응원을 할 것 같고요.
네네. <laughs>
아, 선수들이 또 보여줬던 경기력뿐만 아니라 지금 같은 이런 퍼포먼스, 등장할 때 세레모니, 승리 세레모니도 참, 아, 우리 여자 선수들 좀 재간이 많아요.
네네. 아주 점점점 선수들이 대회를 즐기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번 대회를 통해서 어, 우리나라 선수, 그다음에 이 스롱피아비 선수, 어, 선수들이 테레사 클롬펜하우어 선수와 상대를 하면서 정말 큰 동기부여와 함께 앞으로 더 큰 성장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네. <laughs> 아, 끝까지 또 티격태격하는 모습까지 보여주면서 우리 두 선수들, 어, 뭐 당구 선수뿐만이 아니라 뭐 복싱 선수 같기도 하고요.
<laughs> 네. 네. 네.
예, 친자매 같기도 한 모습 너무 보기 좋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두 선수 또.
이번에 코리아 그랑프리를 시작하기 전에 칠 점제, 칠 점제에다가 세트별로 하고 거기다가 리그전, 그냥 바뀐 게 너무나 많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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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그랑프리를 준비하면서 가장 많이 연습한 게 있을까요?
음, 뭐 그동안 이렇게 당구장 같이 일하고 연습하고 매일매일 새벽 씻어 연습하고 또 이렇게 대회 오랜만 시합이라서 감각 이런 시합도 다시 연습 반복하고 그냥 매일매일 내가 기분 쿵 매일매일 똑같이 연습하고.
이번 질문은 피아비 선수가 좀 욕을 먹을 수도 있는데 첫날에 지각을 했어요.
아,
상대 이신영 선수에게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상황 설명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한테 뭐 게을른다, 뭐 안 좋은 뜻도 많이 있잖아요. 죄송해요. 저 이런 사람 아니에요. 네, 저는 그래요. 아이, 저 때문에 안, 눈 때문에요. <laughs> 눈 때문에. 또 요즘 생각 그래요. 어, 서울에서 요즘 많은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 움직이는 거 잘 안 해요. 차에 많이 다녔더라고요. 원래 서울 가면 우리 한 시간 반, 두 시간 하는데 이번에 저도 세, 네 시간 잡는데 여섯 시간 거의 되는 거예요. 또 눈도 내려오고. 저 원래 늦는 사람도 아니고 항상 대회면 한 시간 먼저 키라고 계속. 근데 이번 또 대회 늦게 하는 거 저 생각, 저 때문에 아닌 거예요. <laughs> 근데 시영 언니도 죄송하고 또 여러 사람들 너무 많이 죄송해요.
친한 동생이자 강력한 경쟁자 중에 한 명인데 김진아 선수와의 대결이 어떠셨어요?
음. 친하지만 그냥 저 당구 치도 그냥 저 열심히만 한 거죠. 경기도 경기고 그 마음 그 심리들은 다르고 그냥 서로 서로 열심히 된 것 같아요. 네.
김진아 선수가 공을 바꿔쳤잖아요.
아.
그때 소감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김진아 선수 노란 공인데요.
네, 지금 공을 헷갈렸어요.
예. 아하. 아, 이렇게 되면
네.
심판이 바로 지적을 합니다.
네. 네. 공이 바뀌었습니다.
예. <laughs> 피아비 선수가 나오면서 어, 초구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물어보면서 나왔거든요.
네.
옆돌리기로 오 대 오 동점 만드는 스롱 피아비입니다.
원래 상대방 콩 바뀌는 거 제가 항상 알려줘요. 근데 이번에 정말 동생 미안하고 있는 게 칠 점째라서 또 이 상황에 너무 짧은 점수 때문에 만약 제가 동생 알려주면 내가 한 큐 끝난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심판에서 옆에 있으니까 그냥 그래 이, 이번은 그냥 지나고 심판 알아서 해줬다 생각. 네. 그냥 미안.
다음으로 한지은 선수예요. 피아비 선수가 사석에서도 인정하는 후배잖아요.
네.
경기 소감이 어떠셨어요?
음, 원래 동생이 꼼꼼하게 너무 잘 치는 선수라서 음, 또 이렇게 오랜만 치어봐서 <laughs> 리듬 너무 안 맞더라고요. <laughs> 또 이번 시합도 그 타임 시간 이런 거잖아요. 저도 잘 리듬 모르니까 또 이번 또 느낌 새로운 대회 느낌이 들어요.
그날 피아비 선수가 타임 파울을 했어요.
네. <laughs>
넘어갈 확률이 있는 공이지. 근데 길게 치려는 인식이 가지다 보면 나도 모르게 너무 부드럽게 나가버리거나 그런 실수가 나오죠.
네. 음.
자, 이번 사 세트 두 선수에게 모두 쉽진 않습니다. 오, 지금 사 초밖에 남지 않았어요.
네.
어, 타임아웃 없거든요. 이미 사용했는데.
룰을 잘 모르신 거예요?
네, 그 저는 어, 한 세트면 한 타임은 그래요. 내가 한 세트 못 쓰면 다음 세트 아예 없어요. 저 이런 거 처음 들은 거라서 저는 여기가 착각했어요. 왜 우리 전국 지역 지금 처음부터 제가 이런 게 없었어요. 딱 언니 계속 설명 줬는데 이해 못한 거예요. <laughs>
다음으로는 세계의 당구사에 정말 길이 남을 명중, 명승부가 생중계됐어요.
네. 어.
크롬펜하우어의 마지막 리그 대전, 결승전 말고 리그 대전에서 모두가 지켜봤고 그만큼 최고의 경기력을 가지고 두 분이서 멋진 게임을 하셨는데 그때 마음가짐이 어떠셨어요?
네.
에버리지 보시죠. 위에 사진들 이름만 지워놓으면 지금 뭐 브롬달 그리고 <laughs> 산체스 선수예요.
네, 정말 엄청납니다. 이 점 육육칠, 일 점 칠오공. 이게 지금 야, 대한민국 땅에서 이 펼쳐지고 있는 이 선수들의 에버가 맞습니까? 정말 에버리지가.
세계 최고의 여자 선수들의 맞대결, 그 승자는 세계 랭킹.
음, 첫날 때 정말 그 팬들 재미있게 이 언니 할 수 있으면 나도 할 수 있다. 피아비 있는 거 한번 보여주자 이렇게 생각했어요. 언니 원래 세계 일 등 거 저 알고 있고 그냥 내 것만 열심히 치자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결승전은 사실 피아비 선수가 많이 부담을 느끼고 긴장한 게 보였어요. 시작 전에 긴장이 많이 됐었나요?
음, 저도 항상 대회 혼자 우승할 때 다 자기 멘탈도 혼자 키우고 멘탈 어떻게 혼자 응용하는데 이번 때 너무 생각도 많고 복잡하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저한테. 또 결승 그날도 내가 모르게 마음 너무 많이 불편하더란 거예요. 저 자신에 너무 실망스러워 있었어요. 내가 다른 사람 같은 느낌이 들은 거예요. 그냥 딱 저 생각, 그냥 마냥 잘했어. 그냥 고생했다. 또 뭐 아버지 어머니 전화 와요. 아버지도 유튜브도 봐요. 전화 와도 또 안 받고 누구 카톡 저는 아무도 받고 싶지 않은 거예요. 조금 못하는 느낌, 내 마음에 주변 사람이 없을 것 같은 느낌? 어, 우승보다 전보다 조금 마음이 외로울 것 같은 느낌? 음, 내가 우승할 때는 참 그 선수하는 게 정말 큰 상처 받는 게 주변에서 느끼더라고요. 내가 못할 때, 내가 우승 못하게 정말 내 옆에 한 사람 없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 항상 내 자신을 응원하고 힘내하고 많은 시청자도 많이 피아비큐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네, 많은 사람들 피아비 좋아서 너무 감사해요. 무슨 감사 모르겠어요. 근데 항상 팬들 건강하시고 또 당구도 많은 사랑해주세요. <laughs>
이 영상을 보고 계신 <clears throat> 모든 시청자분들이랑 피아비 팬분들은 알 거예요.
네.
경기가 끝나고 사실 이 영상을 찍는 건 피아비 선수의 마음속에 있는 그 울분 그런 걸 토해내라고 일부러 찍는 거거든요.
음, 음. 아, 그쵸. 내가 혼자 아니니까 많은 팬들 뒤에서 많이 응원하니까.
네, 일부러.
아, 예.
그러니까 오늘 마음가짐 잘 하시고 다음 토너먼트에서 저희 모두 다 같이 기다리겠습니다.
네. 네.
화이팅!
수수.
아, 잠깐만, 그거만 물어보세요. 그거, 그, 그, 이런 거. 아, 자, 첫 경기부터.
음, 음.
첫 경기가 뭐였? 이거였죠.
아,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이거, 어, 이렇게 했다가, 어, <laughs> 했다가, 그 다음에, 그거 누구 아이디어입니까?
제가 혼자 만들었어요.
테레사 선수한테도 시킨 거예요?
네, 여기 선수들 제가 다 시켰어요. <laughs> 네, 다음에 더 귀엽고 재밌고 준비하고 있어요. <laughs>
그거, 그것마저 저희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 예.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야구선수 유희관입니다. 어, 이번 주 일요일 클롬펜 하우어 선수와의 경기에서 또 스롱피아비 선수가 꼭 이기셔서 꼭 우승하셨으면 좋겠고, 저도 보면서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롱피아비 선수 화이팅!
피아비 안녕. 나 보라돌이야. 이번 첫 번째 대회 때 피아비가 한 큐 한 큐 소중히 열심히 치는 모습 보고 정말 많이 배웠어. 그러니까 이번 대회도 그렇게 열심히 해주길 바랄게. 아마 그러면 일 등 할 수 있을 거라고 나는 확신한다. 아자아자 화이팅! <laughs> 안녕!
안녕, 피아비 종윤이 오빠야. 일 차 대회 준우승 축하해. 물론 우승하지 못한 게 아쉬울 수도 있겠지만 앞으로 더 잘할 거라고 생각해. 피아비의 도전은 이제부터 시작이니까 앞만 보고 씩씩하게 가길 바래. 피아비 화이팅!
피아비 선수 시흥 백오세 센터 당구장이에요. 어, 전국에 있는 당구장 사장님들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든데 어, 희망의 메시지 꼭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고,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어, 집중만 좀 더 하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오늘 경기도 어, 열심히 집중해서 우승할 수 있도록 어, 옆에서 항상 응원하고 있을게요. 화이팅!
안녕, 피아비 안녕. 어, 너무너무 잘하고 있고 멋진 모습 항상 보여줘서 대회나 아니면 유튜브나 이런 거 보면서 아, 역시 피아비는 피아비는 최고야. 내 마음의 랭킹 일 등은 언제나 너. 피아비, 피아비 화이팅!
피아비, 요즘 악플 때문에 많이 힘들지? 근데 원래 옛말에 머슴한테는 영웅이 없다고 했어. 영웅은 영웅만이 알아본다고 하거든. 그러니까 그런 떨거지들 말 듣지 말고 우리는 피아비의 도전을 응원하는 거니까 너무 긴장하지 말고 낙담하지 말고 연습했던 거 그대로 했으면 좋겠어. 건강하게 잘하고 와.
피아비 안녕. 음, 대표야. <laughs> 이번 주 일요일 날 어, 언제나 그랬듯이 당당하게, 그리고 피아비 원래 하는 대로 하면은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걱정하지 말고 혹시라도 음, 중간에 마음이 좀 안 좋으면 나를 떠올리면서 잘하도록 해. 사랑해. 화이팅! 안녕!
음, 피아비 잘하고 있고 연습한 대로만 화이팅!
어, 피아비 안녕. 졌다고서는 너무 의기소침하지 말고 피아비 열심히 노력했잖아. 그러니까 오늘 경기 좋은 성과 있을 거야. 자, 화이팅!
피아비 힘들지? 시합은 꼭 둘 중에 하나만 이기고 하나는 지게 돼 있거든. 꼭 쓰리 쿠션 가서 확인하고 일 쿠션에서 이 쿠션을 다 힘 빼고 싹 보내주면은 어차피 쓰리 쿠션 가서 공은 맞게 돼 있어. 그러니까 너무 승패에 연연하지 말고 열심히 해. 음, 화이팅!